안녕하세요, 여러분. Fluctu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찰분대에서 외국 선박 및 근해 시설에 대한 급습 및 기동 훈련은 군 내부적으로 흔히 있는 일입니다. 이 훈련에는 우리들이 조디악으로 알고 있는 장비가 투입됩니다. Futura Commando 사칠공 혹은 에프씨 사칠공 전투용 고무 정찰정으로 알려진 씨알알씨는 선박 제조업체인 조디악 밀프로가 설계한 다목적 스텔스 보트로 군부대의 다양한 운송에 사용되는 공기 주입식 보트입니다.
So right, right now, uh, since all the trucks got here, we offloaded the trucks, currently building the boats. So uh, making sure that we can put the, you know, put the deck plates in, blow them up, make sure they're uh, seaworthy, put the engines on.
씨알알씨는 발펌프, 컴프레서, 씨오투 탱크를 사용해 단 몇 분 만에 공기 주입을 끝낼 수 있고 기습분대 및 정찰팀은 물론 다양한 물자의 운반이 가능합니다. 보트는 여덟 개의 공기실로 구성되어 있어 단순 누출이 침몰로 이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씨알알씨는 가볍고 작은 크기로 보관에 용이하여 항공기 및 잠수함, 그리고 선박에 배치될 수 있습니다. 훈련 목표는 씨알알씨를 활용해 다양한 선박의 갑판 안팎에서 빠르고 효율적으로 상황에 대처하는 것을 습득하는 것입니다. 보통 보트의 유지관리 및 지휘를 책임지는 대원은 coxswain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Coxswain은 보트 운영 이외에도 중요 부품 및 설비 수리에 대한 총괄 업무도 함께 수행합니다. 미 해군과 해병대는 다양한 해상작전 및 훈련에서 서로 협력합니다.
이 둘이 수행하는 합동훈련 중 가장 대표적인 예는 매년 실시하는 Dawn Blitz 훈련입니다. 양군은 강습함과 수륙 양용 선거함에서 훈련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 선거함은 군부대와 물자들을 수송하는 강습 상륙함입니다.
So when we look at the uh, Navy Marine Corps team and, and what does that mean? It means the Navy being able to load on a lot of big equipment in order to get us where we need to get in order to conduct our mission.
이번 훈련은 부대원들의 훈련 내용 심화를 중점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훈련은 시나리오 기반으로 진행되었으며 지상과 해상에서의 위험 상황 인지 및 첨단 기술을 활용한 원정기지 조성 등 대원들이 해군 핵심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번 훈련에서 해병대는 적용 가능한 수많은 무기 시스템 중에서도 고속기동 포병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수륙 양용 선거함에 배치하고 운용했습니다. 제조사인 록히드 마틴에 따르면 하이마스로 알려진 이 무기 시스템은 이백만 시간 이상의 작전 시간을 축적하는 등 이미 전투 능력 검증을 마쳤습니다. 제조사에 따르면 하이마스는 위험 지역에서 탑승 대원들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사격 후 신속 이탈 기능을 지원합니다. 하이마스는 트럭에 장착된 로켓 발사기로 부대들은 이를 활용해 빠르게 로켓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최신 시스템에는 강화된 조종실 및 탑승한 대원 개개인들을 위한 보호장치를 강화했습니다. 미 육군에 따르면 이 무기 시스템은 원정작전에 조기 투입되어 대량의 파괴적이고 일방적인 대포대 사격 공세를 통해 전장을 지원하는 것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하이마스가 수륙 양용 선거함에서 해안까지 이동 배치될 경우 공기부양 상륙정, 즉 엘씨에이씨가 그 역할을 수행합니다. 엘씨에이씨는 Assault Craft Unit 파이브의 운용 설비와 무기들, 그리고 추가적인 군 장비들을 함선에서 해안가로 그리고 해변을 가로질러 운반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엘씨에이씨는 다른 주요 군 설비와 마찬가지로 훈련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부 훈련에서는 미 해군 및 해병대원들을 동원한 엘씨에이씨 기동작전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한 분대는 보통 다섯 명의 대원들로 구성되며 전원 해상에서 마주치는 다양한 환경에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륙 양용 선거함은 육상 및 해상 군 설비뿐만 아니라 씨에이치 오십삼와 같은 항공 설비의 착륙 지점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 중화물 인양 헬기는 선거함 착륙 훈련에 자주 투입되는 기종입니다. 제조사인 락히드 마틴에 따르면 이 중화물 인양 헬기는 미 해병대 표준에 맞게 설계되었으며 지상과 해상 간 물류 연결고리가 될 것입니다. 최초의 씨에이치 오십삼는 시코르스키 항공사에서 설계했고 천구백육십육 년 에이치알 투 에스를 대체하기 위한 목적으로 공식 도입되었습니다. 씨에이치 오십삼 디는 베트남전 도중 미군에서 시코르스키 측으로 구형 헬기 대비 개선된 화력 성능을 요청했고 이에 따라 개발되어 천구백육십구 년 일월 첫 임무 투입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삼월 씨에이치 오십삼는 개선형인 이 모델로 개량되었습니다.
더 강력한 헬기를 만들기 위해 main rotor에 세 번째 엔진과 일곱 번째 blade가 추가 적용되었습니다.
On days that I'm flying, first things that I do, I'm gonna check out all my flight gear and pre-flight it accordingly, make sure all my stuff is good to go. After that, I'm gonna come up to the aircraft, I'm gonna give it a once over and ensure that it's safe for flight.
최신 헬기는 씨에이치 오십삼를 조금 더 개량한 모델입니다. 씨에이치 오십삼 케이 King Stallion은 새로운 엔진과 복합 rotor blade가 적용되었으며 객실은 더욱 넓어졌습니다. 앞에서 언급된 최신 헬기는 이전 대비 더 많은 중량 적재가 가능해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다륜 차량까지도 수송 가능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이 헬기에서는 화물을 아래쪽으로 매단 상태로 수송할 수 있습니다. 화물들은 회전고리와 리드선으로 고정됩니다. 미 해병대에서 sling loading 교육과정은 제일 항공무기 전술 비행대대와 제일 수송지원대대 그리고 제일 해병군수단에서 지원되고 있습니다. 씨에이치 오십삼 케이는 사만 육천 파운드의 적재 용량을 자랑하며 지상과 해상에서 다양한 전술 장비의 이송이 가능합니다. 씨에이치 오십삼 케이 모델은 이전 대비 두 배나 더 많은 화물을 이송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진보는 이전보다 더 빠르고 안전한 임무 완수를 가능케 했습니다. 다른 전술 장비와 마찬가지로 유지 보수는 씨에이치 오십삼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유지보수 과정을 통해 헬기의 정상 작동을 확보하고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씨에이치 오십삼 케이 King Stallion은 적은 노력으로 유지관리가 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지만 해병 중장비 헬기 분대에서는 내부적인 논의를 통해 유지관리 절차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자주 비행 임무에 투입되는 헬기들에 대해 연간 유지보수는 일상적인 일입니다. 유지보수는 조종장치와 적용된 기술들, 그리고 내부 부품 등 여러 부분에서 이루어집니다. 보통 헬기는 비행 중 동체에 추가적인 피로 누적이 있기 때문에 다른 항공기 대비 짧은 주기로 유지보수가 이루어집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때마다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